3IT 일상생활 50초 정해주기 시작한다. 아이패드프로5세대와 아이패드프로5세대 무엇을 사야 하나? 화면이 중요하다면 아이패드프로5세대 12.9인치 산다. 휴대성이 중요하다면 아이패드프로4세대 11인치 산다. 휴대성이 중요한데 최신 제품 원하면 아이패드프로5세대 11인치 산다. 가성비가 중요하면 아이패드프로4세대 11인치 중고로 산다. 가성비를 따지고 싶은데 큰 화면이 필요하면 아이패드프로4세대 12.9인치 중고로 산다. 최고급 플래그십을 맛보고 싶으면 아이패드프로5세대 12.9인치 산다. 애플 펜슬과 키보드까지 한 번에 가성비로 즐기려면 아이패드프로4세대 11인치 중고 세트로 산다. 이상 아이패드프로4세대와 아이패드프로5세대 정해졌다. 선택은 당신의 몫. 3IT 일상생활에 정해중이는 계속된다. 끝!